반갑습니다. 시흥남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밭에 수확도 다 끝났고 해서 드디어 밭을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몇 시간이 걸릴지는 모르겠어요. 일단 400평 정도 되는데 여기 보이시는 비닐도 걷어야 되고, 그리고 땅에 보면 이런 식으로 클립들이 떨어진 게 있어요. 이런 땅에 클립도 주워야 되는데 가지에 걸린 클립도 있어요. 이런 것도 주워야 되고, 뭐 지금 작업했던 것들, 이런 거 쓰레기들 다 정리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일단 하나하나씩 열심히 해볼게요. 그리고 여기 이런 제가 먹으려고 냅뒀던 이런 포도들도 있는데 이런 것도 싹 따서 제가 간식으로 먹을 겁니다. 당도는 진짜 미쳤습니다. 일단 작업해 볼게요. 이렇게 정리가 끝났고요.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이제 맨 처음에 말씀드린 이런 클립들을 주우러 다닐 건데요. 그러기 위해서 이런 주머니를 하나 찾습니다. 주머니를 찬 모습은 이런 모양이에요. 일단 한 줄을 돌았더니 이만큼 나왔습니다. 그만큼 포도가 많았다는 뜻이겠죠? 이 클립이 그 포도를 수정시킬 때 먼저 시기가 좀 빠른 애들은 이걸 걸어줬거든요. 그래서 이거 지금 회수하고 있는데 한 줄만 해도 이만큼이니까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이제 계속 해볼게요. 이제 밭에 클립들을 다 모았고요. 요거는 세제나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소독해가지고 내년에 다시 쓰도록 할 거예요. 한 이만큼 찼네요. 꽤 되죠. 그리고 이제 다음 작업이 아까 제가 먹었던 포도 요런 애들이 좀 있는데 보시면 못 먹는 애들도 있어요. 이렇게 이런 애들은 좀 먹기가 그렇잖아요. 떨어지는데 지금 어이구 막 떨어지죠. 이런 애들은 못 먹으니까 이런 것도 근데 포도 내년에 계속 이 포도를 달아두면 내년 이 가지한테 안 좋다고 해가지고 이런 것도 다 따줘야 되고요. 아무튼 돌아다니면서 남은 포도들 수확 아닌 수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계란 2개하고 음료수 싸왔는데 좀 먹으면서 할게요. 이제 포도들도 이쪽은 좀 못 먹는 것들, 이쪽은 어떻게 <laughs> 지금 담기기에는 이 둘 다 상태가 별로 같은데 어느 정도 이거는 좀 덜 썩은 애들을 좀 챙겨왔고요. 이쪽에 있는 애들은 손질해서 못 먹는 건 이쪽에 버리고 나머지들은 제가 먹을 예정입니다. 당도는 확실하니까요. 요거 손질 작업을 할게요. 대충 정리하면 요런 송이가 나오는 거죠. 이제 여기서 골라낸 거예요. 원래 농부는 이런 거 먹는 거죠. 이게 더 맛있어요. 이 정도 작업하면 된 것 같거든요. 이렇게 되면 먹을만 한 거죠. 집에서 씻어서. 이렇게 해놓고 다음 작업도 진행할게요. 다음 작업은 대망의 이 비닐 걷기인데요. 일단 여기 놓여져 있는 벽돌들을 다 이 사이드로 다 해놓고 그 다음에 요걸 잘 접어서 한쪽으로 몰아 넣을 예정입니다. 상당히 많기 때문에 빨리 해야 됩니다. 일단 벽돌들을 다 이렇게 가에 치웠고요. 이렇게 가에 다 치웠고 이제 비닐을 걷어보려고 합니다. 이제 여기를 뒤집어 가지고 요 안에 있는 흙들을 다 털어내 가지고 한쪽으로 비닐을 몰을 겁니다. 작업해 볼게요.
이렇게 해주면 되는데요. 지금 갑자기 비가 오네요. 비가 와가지고 오늘은 이 정도만 하고 마무리하고 다음에 아니면 내일을 다시 와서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집에 가려고 하다가 생각나는 게 <laughs> 지금 여기 벽돌을 다 치웠잖아요. 이게 바람이 불게 되면 이 비닐들이 다 날리거든요. 어쩔 수 없이 오늘 작업을 <laughs> 해야 할 것 같네요. 자, 서둘러서 이거 한 줄 하는데 4분 정도 걸렸거든요. 한 11줄 정도 되니까 얼른 작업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비닐은 이렇게 다 작업을 해놨는데 작업을 하다가 나왔는데 새끼 뱀이 한 마리 나왔네요. 무슨 뱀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막 공격하려고 지금. 무슨 뱀인지 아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. 뭐 이렇게 물어요. 이거. 이렇게. 일단 이 친구는 잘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여기 지금 풀어줬습니다. 잘 가라. 이렇게 전부 다 쭉 일자로 작업을 해줬고요. 보면 묘한 쾌감이 느껴집니다. 이렇게 일자를 맞춰서 쫙 정렬을 해놓으니까 힘은 들어도 묘한 쾌감이 느껴집니다. 또 이렇게 해야 이 가운데 퇴비를 이렇게 넣고 여기다 로타리를 칠 거거든요. 로타리라고 해서 이 흙이랑 그 퇴비를 섞어주는 작업을 할 건데, 그거 때문에 지금 비닐을 이쪽으로 지금 몰아 놓은 거예요. 몰아놓고 전부 다 작업을 했고요. 현재 제 몸 작업 바지 상태는 이렇습니다. 지금 여기도 다 젖었고 흙으로 지금 완전 범벅이 돼버렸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